안녕하세요. 싸고좋은차 픽차입니다. 직접 매입해 직접 판매하는 차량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이거나 침수 차량일 시 200% 환불 약속드립니다. 더 K9 그랜드플래티넘 19년식 차량 좋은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키로수 짧고 옵션 좋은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2018년 11월 등록 2019년식 3.8 사륜 그랜드플래티넘 등급이고 인기 많은 around view와 뒷자리 통풍 시트, 고스트 도어 등등 많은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현재 약 29,000km 정도 주행했고 사고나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023년 11월 그리고 12만 km 주행하실 때까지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놓았고 좋은 금액에 깔끔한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운전석 쪽부터 체크해 볼게요. 앞쪽 타이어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장 상태에 문콕이나 변색 없이 아주 훌륭하고요. 뒤쪽 타이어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뒷부분으로 넘어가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고요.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네요. 내부 흠집 없이 깔끔합니다. 아래 공간에 스페어 타이어 그대로 보관 중입니다. 트렁크 다시 닫아 놓을게요. 조수석 쪽 넘어가 확인해 보시죠. 조수석 뒤쪽 타이어도 70% 정도 남아 있고요. 외관 상태 역시 좋습니다. 앞쪽도 확인해 볼게요. 앞 타이어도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흠집 없이 깔끔한 전면부 모습 확인되고 실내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현재 주행거리 29,472km 주행했고 후측방 모니터 왼쪽, 오른쪽 모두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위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보이고요. 핸들 가죽이나 버튼 까진 곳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옵션 확인되고 12.3인치 유보 스마트 내비게이션, 휴대폰과 연결하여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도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잘 작동합니다. 아래쪽으로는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 확인되고 차량 키는 카드키 포함 3개 전부 보유 중입니다. 리어 커튼 옵션 한번 작동해 볼게요. 문제없이 잘 작동하는 모습이고 ECM 하이패스 룸미러도 확인되네요. 핸들 뒤쪽으로는 전동 트렁크와 후측방 경보, 차선 유지 보조, 문 쪽으로는 메모리 시트 확인됩니다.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운전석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 시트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조수석 시트도 역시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walk-in 시트 버튼도 잘 작동되네요. 뒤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뒷자리 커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뒷자리 시트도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자리 통풍 시트 양쪽 모두 잘 작동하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도 확인해 볼게요. 뒤쪽 잘 작동하고 앞쪽 역시 잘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이상으로 더 K9 그랜드플래티넘 19년식 차량 소개 마치고요. 키로수 짧고 옵션 좋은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드릴 테니 꼼꼼하게 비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항상 고객님들께서 좋은 조건에 차량 구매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